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laughs> 여기가 워낙 그 경치가 좋으니까 저는 사실 가평을 굉장히 잘 아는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는 줄은 처음 알았어요.
네, 네네. 아, 그러시군요.
한 20몇 년 되셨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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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몰랐으니 이거 어떡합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예,
이 보다 오다 보니까 다리 건너서 뭐 또 전원주택 단지도 생기고 지금은 조금 약간 어수선한데 그건 뭐 워낙 경치가 좋으니까 여건이 좋으니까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여기가 지금 가평 무슨 분교였습니까?
여기가 가일분교였어요.
가일분교.
예, 예, 예.
그 선생님께서 한
년 25, 그러니까 사용은 25년, 예, 그렇습니다.
25년? 25년 정도? 예, 그렇죠.
예,
선생님, 제가 인터넷으로 그 올라와 있는 작품 중에 이 작품을 제가 보고 왔어요.
예, 예. 예, 이게 제 부조 작품인데, 예, 예.
부조요? 아, 그냥 캔버스에 이렇게 유화로 해놓은 게 아니고 부조 이렇게 앞으로 좀 돌출된 거죠?
예, 캔버스에 예, 앞으로 돌출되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유화 기법으로, 예, 그림을 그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한지, 예, 한지 죽을 두껍게 만들어 가지고, 그리고,
아, 그 돌출은 뭘로 시킨 겁니까? 아, 그래요? 아, 여기서는 잘 느낌이 안 오는데 다른 작품 잠깐 볼까요, 선생님?
네네, 네네, 그러시죠. 예.
아, 예, 선생님.
예를 들면 지금 작업 중에 있는데요.
예. 오, 이렇게
예, 예, 예. 이렇게 한지가 높이 이제, 예, 띄워져 있습니다.
한 5mm 이상 띄워져 있네요.
그러니까 한지도 얇게 떠가지고 이렇게 또, 어, 저기 입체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지만 이런 부분들은 한지가 아주 두껍게 돌출되어 있는 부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음, 야, 예. 어, 야, 그야말로 요즘에 K아트, 뭐, K-팝 하는데, 이거야말로 우리나라를 대표할 만한 K아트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저 한지는 뭐 어쨌든 그 이 동양 쪽이나 우리나라 쪽에서는 한지를 그 기본으로 한 이러한 그 미술들이
예, 그렇죠. 동양 쪽에서도 한지를 많이 쓰나요?
아,
일본, 일본, 중국 이런 쪽도 한지로 저기 회화 작업을 많이 하나요?
예, 한지를 쓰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
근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는 한지하고 일본에서 쓰는 종이하고는 그 어떤 성격이나 질감이 다르다고 봐야죠.
음, 음, 예, 예.
예.
그래서 선생님께서는 지금 해외 전시를 지금 주력을 하고 계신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반응은 어떻습니까?
반응은 뭐 아무튼 그 독보적이라는 것보다는 그 나라의 색깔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나라에서의 그 어떤 따라가는 그런 미술 기법이 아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창적인 예, 이런 기법이 굉장히 그 신기한가 봐요.
독보적입니까, 선생님 작품이? <laughs> 오, 예, 예. 그렇죠. 아, 예.
예, 그래서 아주 호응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선생님, 제가, 오늘 선생님을 이제 자주 찾아뵐 건데요.
네네네.
밖에 풍경이 워낙 좋아서 거기 밖에 좀 잠깐 나가볼까요?
아, 예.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야, 밖에 나왔습니다, 선생님.
예, 예, 예.
<laughs> 선생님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지금 여기가 팬데믹이 오기 전까지는 선생님께서 여기를 미술관을 오픈을 하셨었나요?
예. 예, 그럼요. 예, 많은 사람들이 찾아주시고, 나들이객들이나 이런 분들이 여기, 예, 뭐, 직접 뭐 대화도 하고 차도 한 잔 마시고,
음, 예. 그 작가와의 만남도 하고, 예. 그 뭐 체험 같은 거는 조금 어려웠을 테고요.
예, 아니, 체험도 그 프로그램이 한 달에 두 번 정도 있었습니다.
오,
예.
아, 그러세요? 선생님이 뭐 약간의 지도도 하시면서?
그러니까 그, 예, 예, 그 부모님들하고 같이 참여해서 학생들이,
어, 아, 그렇구나. 저쪽엔 지금 어쨌든 미술관으로 쓰고 계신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위에는 그 마당이 좀 넓게 거기 작품에 밖에 이제 조형물도 있고 여기가 운동장이네요.
미술관 예, 작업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옛날 운동장이죠. 여기, 예, 예.
옛날 운동장이죠. 이야, 이게 전부 다 선생님 작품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야, 대단하시다.
일부 그 저기 저 그 재활용 그 소재자 재료로 해서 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예, 예. 야, 이게 전체가 대지가 얼마나 됩니까?
이게 지금 현재 눈에 보이는 것만 한 1,800평 정도 됩니다.
한 1,500, 2,000평? 아, 이거 제가 볼 줄 아네요.
예, 예, 예.
1,800평, <laughs> 2,000평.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어비계곡인가요?
예, 여기가 어비계곡입니다.
그죠? 예, 어비계곡이면, 예, 예.
수질급수가 아주 그 1급수라고 그래서 예, 예.
그리고 이게 설악 IC에서 보니까 10km네요. 한 10분, 15분 거리예요.
예, 예. 그러면 금방 들어옵니다. 예.
예. 여기가 유명한 맑은 어비계곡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요쪽에, 여기가 지금 그 학교 운동장을 높여놔서 이 보면은 나무로 돼, 저기 자연석으로 되어 있네요.
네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야, 이 공간이 굉장히 예쁜데요.
예.
지금 여기가 이제 저쪽에 전원주택이 들어서니까 사람들이 많이 왕래하는 길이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사유지라서 막아놓으셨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미술관에서 막아놓으셨는데, 예.
예. 예, 점진적으로는 이것을 이제 오픈을 해서, 예, 여기에 뭐 조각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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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게.
그렇죠. 오픈을 해서 여기를 체험, 조각도 놓고, 쉼터가 되고, 예, 바로, 바로 계곡이 있으니까 여기를 그 뭐 덩쿨도 좀, 뭐 장미, 뭐 하우스, 뭐 저기,
그렇죠. 예, 예. 예, 그럼요. 이제 근본적으로 이렇게 되면 아치형으로 해서, 예, 이렇게 좀 뭐, 예, 자연적으로 이렇게 그 어떤 식물도 좀, 예, 이렇게 하고,
그렇죠. 아치형으로 해서, 예, 그늘도 좀 지고, 예, 그렇죠. 그래서 봄, 여름, 가을까지는 충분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아주 명소가 되겠네요.
예, 그럼요. 예. 여기 쉼터가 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계획을 갖고 계시구나.
예,
이야, 대단합니다. 아, 자연 환경이 뭐 최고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계곡을 끼고 미술관 있는 곳이 전국에 몇 군데나 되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죠?
예.
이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예, 이 공간도 뭐 하여튼 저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것이
예. 야, 선생님께서 좀 전에 저 미술관에서 이 벽면에 뭔가 그림을 그리시겠다고 그랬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 돌 하나를 각 가정마다 좀 분양을 해서 <laughs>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참여해서 여기도 예, 그림도 좀 그리고 예, 벽화를 그릴 수 있으면 아주 좋죠.
이거 선생님의 작품도 좋지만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데 의미가 있잖아요. 그죠? 뭐 한 1000가구 벽화 그리기.
예, 예.
<laughs> 아이고, 대단합니다. 제가 출근길에 잠깐 들려서 이게 사실은 저도 일로 출근을 해도 되거든요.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그러시구나.
예, 그 봄 되면 자주 오겠습니다.
예, 예, 하여튼 자주 하시고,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laughs> 예, 또 뵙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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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